이 새벽 감사백신 특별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와 또 방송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본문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전체가 백오십 편의 그런 시편으로 되어 있는데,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서 일곱 개가 참회시입니다. 그리고 그 일곱 개의 참회시 가운데 무려 여섯 개가 다윗이 지은 참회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그 참회시 중에 하나인데, 오늘 본문은 그 배경이 명확하게 소개되어 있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참회시는 항상 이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바로 밧세바의 사건을 우리가 항상 이야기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와 같은 언급이 없을지라도 그 사건을 떠나서는 다윗의 참회시를 우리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병이 들었을 때나 혹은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지어진 것으로 보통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은 표제어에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두둔 형식에서 여두둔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이름인 고유명사가 될 수도 있고 또 일반 명사가 되어줄 수도 있는데, 여두둔을 일반 명사로 우리가 보게 되면 그 뜻이 찬양 혹은 감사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표제어가 어떻게 되어질 수 있는가 하면 인도자를 따라 찬양과 감사의 곡조를 따라 부른 노래가 됩니다. 하지만 시편은 찬양시나 혹은 감사시로 분류되지 않고 이 시편은 참회시로 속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인간의 유한함을 그렇게 고백한 시를 이스라엘 공동체가 거기다 감사를 붙이고 또 찬양의 곡조를 따라서 노래를 만들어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좀 앞뒤가 안 맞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회하고 인간의 어떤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노래가 어떻게 감사시가 되고 찬양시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두둔이라고 하는 것을 일반 명사로 쓰면 좀 이제 앞뒤가 맞지 않은 그런 것이 되고, 이것을 사람의 이름인 고유명사로 쓰면 이것이 조금 더 적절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여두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람의 이름으로 하면 다윗 시대의 아만 그리고 헤만, 아삽, 헤만과 더불어서 아, 그 뭐 성가대의 이런 악장으로 섬긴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이 지은 시를 악장이었던 여두둔이 곡을 붙인 곡으로 인도자를 따라서 회중이 불렀던 그런 찬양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두둔의 이름이 육십이 편과 칠십칠 편에 두 번 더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때에도 자포자기하며 마음이 내키는 대로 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스스로에게 말하기를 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곧 결심하고 결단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문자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내 길을 지켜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사람들은 징계를 받게 되면 여러분 조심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 들지 않습니까? 아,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벌을 받아, 이런 징계를 받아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게 된다는 것이죠. 또 그런 여러 마음이 들게 되면 한동안 우리의 삶이 굉장히 거칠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엄마에게 이렇게 혼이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잘못해서 혼이 나게 되면 그래도 수긍을 하고 우리의 행동이 좀 얌전해지게 되는데, 근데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엄마가 혼을 내게 되면 우리가 삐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엄마한테도 말도 막 함부로 하고 행동도 거칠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이 우리 인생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는가 하면 자신이 가야 될 길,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고 정도를 걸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말로도 범죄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당하는 것이 억울하다고 생각되어지면 곧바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거친 행동과 거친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실상 여러분 그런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잘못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좀 억울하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우리 행동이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가 하면 거친 행동으로 상대를 향해서 거친 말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언행을 조심하는 그런 삶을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행언을 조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행동과 말을 조심하며 살겠다라고 결심한 것이 그에게 평안함만을 가져다 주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기 잠잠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단히 묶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혀를 묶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혀를 묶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본인이 원하든 원치 않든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자신에게 큰 눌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 말은 너무나 많은데 그 말을 할 수 없을 때 여러분 속이 얼마나 터지겠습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할 말이 너무 많고 해야 될 말이 많은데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으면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것 같고 손해가 되어지고 내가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정말 미칠 것 같고 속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말을 잘못하게 되면 말이 여러분 말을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참아야 될 때는 마음을 닫고, 어, 그렇게 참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유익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선한 말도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 악한 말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시장에 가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할 때 이 물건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는 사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될 때는 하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인생과 믿음이 깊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경험하지 않습니까? 인생 살면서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가 말이 거칠어지고 행동이 거칠어지면서 상대를 향해서 여러분 우리의 말이 거칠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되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그 선을 넘어서 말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은 잠깐은 시원하고 내 마음이 풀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찾아옵니까? 아, 그때 내가 그 말을 하지 말걸, 내가 조금만 참을걸 이라고 하는 그런 후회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찾아옵니까? 그리고 그 말 때문에, 내가 했던 그 말 때문에, 잠깐 시원하기 위해서 속이 풀리기 위해서 했던 그 말 때문에 어떤 사람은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고 관계가 깨어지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자신의 혀를 묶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억울한 일이 있고 정말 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이 말을 하지 않으면 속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순간을 참고 혀를 묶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을 향해 입을 열지 않았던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사 절 말씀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악한 사람들이 참소하며 불의한 일을 행할 때에도 침묵으로 일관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었는데 고백하는데, 하나님, 저 악한 사람들의 행실을 모두 보시지 않았습니까? 혹은 하나님, 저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떠든 말을 들으셨지요. 그런 것이나 혹은 하나님, 저 악한 사람들에게 벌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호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지막 날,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숨을 내어쉬는 날이 언제인지, 자신의 인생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진짜 자신이 몇 살까지 살지, 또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살다가 죽는지가 궁금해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도 죽을 날이 있고 이 세상을 떠나갈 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 그것이 바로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 다윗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는 여러분 끝을 보아야, 끝에서 보아야 정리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면하게 되면 자신의 삶과 신앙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아웅다웅하면서 붙들었던 그런 모든 것들이 자신의 인생에 마감되는 그런 시점에서 보니까 그것이 얼마나 부질없는지를 깨닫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죽음을 목전에 두고 봤더니 내가 정말 붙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소용없는 것이라는 것을 느끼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인생의 죽음을 맞두고 봤더니 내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갔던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깊이 인식할 때 연약한 다른 사람들도 진심으로 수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인생의 끝부분에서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상처를 주어서, 내게 아픔을 주어서 그렇게 미워했던 그 사람들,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도 역시 연약한 사람이고 내가 그 사람을 좀 더 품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후회가 인생의 끝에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한 뼘 길이와 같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목회를 하면서 장례식을 참 많이 집례를 하고 또 뭐 공동묘지나 혹은 납골당 같은 곳을 많이 가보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이제 묘비가 세워져 있거나 납골당 같은 경우는 이 봉인함에 이제 이렇게, 아, 그 뼈를 넣고, 아, 그렇게 몇 마디 이렇게 이름을 적어 놓기도 하고 몇 년을 살았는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비석에서는 뭐 짧은 말로 그가 남겼던 뭐 격언이나 뭐 좋은 글귀를 이렇게 새겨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석에 혹은 납골당에 이렇게 묘치하는 그 봉안함에도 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뭐가 들어가는가 하면 태어난 날짜와 죽는 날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짧은 줄, 하푼이라고, 하이픈이라고 하는 그런 짧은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올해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적겠죠. 천구백육십구 년, 그리고 짧은 줄 하푼과 이천이십 년. 그런데 여러분, 이 짧은 줄 속에 제 인생의 오십이 년의 삶이 다 담겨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짧은 하이픈에는 기쁨과 슬픔, 또 성공과 실패, 일어섬과 넘어짐, 그리고 제가 살았던 그런 모든 삶의 그런 모습들과 제가 사역했던 교회의 모습들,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짧은 줄 속에 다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몇 년을 살았건 모든 인생은 짧은 줄 하이픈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묘비명이나 혹은 납골당에 들어간 그 납골함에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인생의 길이가 딱 한 뼘에 불과하다고. 한 뼘의 문자적인 그런 뜻은 손바닥 폭인데 보통 여러분 사람들의 손바닥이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짧은 십 센티미터 짧은 줄에 예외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앞에 쓰여질 숫자와 그 뒤에 쓰여질 숫자가 조금 그 숫자가 틀릴 뿐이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혼에 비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육십 년, 칠십 년, 뭐 길게 살아도 한 백 년의 인생인데 여러분 그 백 년의 인생이 영혼에 비하면 얼마나 짧은 시간입니까? 백 년이 아니라 뭐 오백 년을 산다 할지라도 천 년을 산다 할지라도 영혼에 비하면 그것은 짧은 한마디에 불과한 그런 인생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얼마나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여러분 아웅다웅하면서 삶을 살아갑니까?
강혜 권사님을 심방하고 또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우리의 인생 앞에 놓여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붙잡았던 그런 모든 것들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여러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썼던 그런 모든 것도 허망하고, 또 내가 그렇게 붙들려고 했던 그런 어떤 진리나 진실에 대해서 애를 쓰면서 그것을 붙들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것도 허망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사람들과 다투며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죽음을 생각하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육 절이 오늘 이렇게 증거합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림자는 허상 혹은 유령이라는 뜻입니다. 한평생을 살며 재물을 쌓아도 인생은 실체가 없는 그림자와 같고 자신이 쌓은 것을 누가 거둬갈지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부모가 여러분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 삶을 살아가는데, 그래서 나름대로 여러분 자식들에게 좀 좋은 것을 남겨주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평생을 덜 먹고 덜 쓰고 아끼면서 그렇게 자식들에게 유산을 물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아끼며 살아가서 우리가 남겼던 유산을 자식에게 물려줘도 그것이 자식의 것이 된다는 보장이 실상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것이 자식의 인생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디딤돌이 될지 아니면 자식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걸림돌이 될지도 모른 채 우리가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하면서 뭔가 자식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칠 절의 앞에 그러므로 이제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와 그 죄의 결과를 감당해야 되는 과정에서 깨닫게 된 것은 가장 큰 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신의 소망이 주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인생의 광야를 지나고 강을 건널 때마다, 인생의 크고 작은 일을 겪을 때마다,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로부터 상처받고 실망할 때마다 저절로 고백되는 것은 나의 소망은 세상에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우리 인생 가운데 절로 되지 않습니까?
다윗의 고백이 또 이렇게 이어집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나의 모든 죄에서 건지심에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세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다윗은 비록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되어도 입을 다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자신이 지은 죄 때문으로 그렇게 알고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을 주님께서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입을 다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은 상선벌악을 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선을 행하시면 상을 주시고 또 악을 행하면 벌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상선벌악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런 은혜가 실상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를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요청하며 자신은 나그네와 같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래전 어, 어떤 가수가 불렀던 어, 노래 중에 하숙생이라고 하는 제목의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게 되죠. 인생은 나그네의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이 유행가 가사는 자신의 출발이 어디인지, 자신의 종착점이 어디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도 두지 말고 미련도 두지 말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노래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나그네이지만 우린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른가 하면 우리는 어디서 왔는지도 알고 있고 또 우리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으신 분이 계시고 또 우리를 데려가시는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윗도 주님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주님만을 소망하지 않은 삶을 살았을 때에는 그의 삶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어떤 과정까지 겪어야 했는지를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놓아야 될 타산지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짧은 인생, 나그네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데 그 인생, 짧은 인생 가운데 아웅다웅하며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의 그런 끝을 서 있는 것처럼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우리가 붙들어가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안에서 정말 주님을 목적 삼고 소망 삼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행동과 우리의 언어를 늘 돌아보고 조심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을, 입을 다물게 하실 때에는 가슴이 터질 것 같고 또 너무 속이 상하는 것 같아도 입에 재갈을 물릴 줄 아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행동과 말이 다른 사람들을 넘어뜨리는 걸림돌이 아니라 넘어진 사람도 다시 세워주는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윗의 고백한 것처럼 우리 인생의 길이가 한 뼘, 손바닥 폭의 길이에 불과함을 잊지 않게 주옵소서. 그렇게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내 욕망대로 살겠다고 고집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한 뼘 손바닥 폭의 길이에 불과한 인생이지만 그 인생이 영원하신 주님의 은총을 덧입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그 의미와 가치가 영원으로 승화됨을 우리의 가슴속 깊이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심어주신 삶의 자리에서 오직 우리의 소망이 주님께만 있는 것을 확인하게 하시고 주님의 소망으로 사람들을 소망에 주님께 메어주는 연결고리로 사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